다이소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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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녀왔습니다. 다이소에 다이소에 다녀왔습니다. 자, 몇 가지 가지고 왔는데요. 그래도 뭐 신상인가요? 아니면 저만 신상인가요? 자, 초록색 캐리어인데 이거 정말 좋아요. 제가 요거 핑크색 지금 쓰고 있거든요. 튼튼하고 정말 캐리어 최고입니다. 그리고 또 여름이 또 다가오잖아요. 여름이 또 다가오면 음료수 시원하게 해서 또 이동할 땐 캐리어가 또 좋잖아요. 튼튼하고 또 인테리어용으로도 좋고 예뻐요. 핑크 예쁘고 요거 초록 색깔, 응? 예쁠 것 같습니다. 인테리어로 사실 쓰려고 구입을 또 했습니다. 가성비 짱 3,000원. 자, 그리고 요즘에 다이소에서 이렇게 헤어용품 잘 나왔죠? 똥머리 할 때 쓰려고 샀습니다. 당고머리 도넛 링 예쁘네요. 그리고 사실 요거 사러 갔어요. 요거 사러 갔는데 없더라고요. 근데 어떤 분이 짜자잔 두 개를 하시길래 얼른 가져왔네요. 딱 하나 남았을 때 가져갔습니다. 이거 조립되는 건데 여기 이렇게 써 있어요. 아이섀도우, 뭐 립인지 요거 스펀지인지 이런 것들이 있어요. 원하는 것들 이렇게 조립해서 그 화장품 가방에 쏙 넣으면 가볍고 쓸모있고 요즘에 인기잖아요. <laughs> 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정말 고함량 고농축 팔자주름 앰플이라고 하네요. 얼른 가지고 왔는데 이게 뭐 2주 쓰면은 30% 효과를 봤다고 하는데 정말 그랬으면 좋겠어요. 정말 말도 안 나오네요. 아무튼 2주 아니 <laughs> 2년 써도 지금보다 더 안 나빠졌으면 효과 있는 거 아닙니까? 아무튼 여기 써 있는데요. 뭐라고 써 있냐면요. 종근당 건강 써 있어요. 종근당 건강. 괜찮습니다. 이게 얼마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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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5,000원 줬나요? 5,000원 줬나요? 금액을 한번 확인해 봐야겠네요. 요거 3,000원, 3,000원이네. 3,000원, 3,000원입니다. 정말 팔자 주름이 개선됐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리고 집집마다 요거 상비약 같이 하나씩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다니시다가 뭐 이것저것 뭐 음식 얼루, 케첩, 소스, 커피, 음료 이렇게 쏟았을 때 즉석에서 고체 타입으로 이렇게 물 적셔가지고요. 한번 바르고 물티슈를 싹싹싹 닦아내면은 외출할 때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다이소 다들 좋아하시잖아요. 있을 때 사야 돼요. 다이소 계속 안 나오더라고요. 있을 때 좋은 거는 좀 쟁여두시고 있을 때 사야 되더라고요. 저도 몇 가지 계속 쓰고 있잖아요. 우리 다들 쓰고 있는데 다이소 정말 없으면은 이제는 안 되는 그런 곳이잖아요. 사랑합니다. 다이소. <laughs> 한번 써보고 정말 팔자주름이, 개선은 아니래도 그냥 더 나빠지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. 다이소 최고. <laughs>